복댕이님, 세입자 집에서 누수가 돼서 공사를 했는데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서 보상이 가능한가요? 아, 제가 지금 어, 생방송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그런데요. 가장 제가 기다렸던 질문을 하셨어. 음, 자, 일단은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서는 피보험자의 범위가 있습니다. 자, 피보험자의 범위는 나, 그 다음에 내 배우자, 그 다음에 나와 내 배우자의 부모, 뭐 자녀, 이렇게 직계 가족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민법에서 그렇게 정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가족의 범위에서, 가족의 범위가 안 되면 안 돼요. 가족의 범위에서 증권상에 기재되어 있는 주소지가 정확히 일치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증권상에 기재되어 있는 주소지를 보험사에 얘기 안 한 거예요. 통보를 안 해가지고 주소지가 만약에 어, 사고 난 집, 사고가 났어. 뭐 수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증권상에 집이 다르면 보상 못 해줍니다. 그런데 지금 질문이 뭐냐면, 지금 세입자라고 하셨는데 세입자 집에서 누수가 났죠. 세입자 집에 누수가 났는데 그게 만약에 내 집 아래층이다. 내가 거주하고 있는데 내 아래층에서 누수가 났다라고 하면 내 집으로 인해서 아래층에 수리비가 들어가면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앞에 뭐가 붙었냐면 가족이 붙었죠. 그럼 가족의 범위는 나, 배우자, 자녀, 부모님인데 어, 내가 직접 거주하는 집이 아니고 그냥 세입자예요. 내 집인데 그냥 세입자예요. 그러면 그 세입자의 집은 배상 책임에 들어가지 않는 거죠. 해결이 되셨나요?